아하, 좋아요. 성기사, 파마기사 아니야? 아, 파마는 못 이기는데. 리븐데요. 요거 나가고 저 멀록 잡아야겠다. 딱 봐도 저 파마기사가 멀록기사네. 멀록 인증했죠? 멀록기사, 멀록. 헐, 시작부터 1억이야. 빨리 죽여야 되는데. 말가니스. 아, 저 어떻게 공격하지? 앞도 걸어야겠는데. 아, 이거 먼저 죽여야 되는데. 큰일났네. 사고. 한 대만 더 맞을까? 너무 아픈데. 아, 앞도 써야겠어. 앞도 쓰고, 요거 잡고, 동전 잡아먹고. 아, 맞다. 아, 대장을 잡을 거야. 왜냐면 대장을 잡으면 버프가 없어지기 때문에. 아, 대장을 잡았어야 되는데 잘못 생각했네. 전투 함성이 아닌데. 괜찮아, 괜찮아. 바로 공격 못해. 괜찮아요, 괜찮아. 공격 못해. 이걸로 잡으면 되지. 선행동 후생각이라고. 멀록. 아싸! 인포 폭발. 나이스. 멀록 녀석. 아, 계속 사네. 더럽네, 더러워. 이렇게 되면 인포 폭발 할 필요가 없는데? 이거 나가도 되는데? 침착하게 저기서 말가니스 뽑으면 되니까. 말가니스 아니면 공허소환사인데 다음 턴에 공허소환사를 또 내고 말가니스를 뽑고 인포 폭발하면 엄청 세진다. 응, 어쩌라고니? 중계방에서 벌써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건 인폭이네. 인폭 매기고. 진짜 더럽다 멀로. 4 뜰까? 4? 그냥 여기다 매길까? 아니야, 여기다 매길까. 4! 나이스! 요거지. 일단 하나 잡아주시고. <laughs> 멀로 그사 녀석. 실력 게임 아니겠습니까? 아, 신성화. 나와라, 말가니스!
아우! 아, 둘 중에 하나인데 이게 나가네. 됐어. 다음에 무조건 말가니스야. 괜찮아. 뭐 악마도 없는데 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단검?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단검이 부부발. 아, 겨우 두 개. 자, 이제 내 턴이다. 야, 공포마 왜 안 나와? 공포마가 메인인데. 이거 원래 공포마 소환하려고 넣은 건데. 공포마 어디 갔죠? 2 멀록기사 3 이거를 압도를 걸어주시고, 너는 요거를 잡아주시고, 리븐데어 해봤자 소용이 없어. 악마가 하나밖에 없어서 소환할 게 없어. 이거 공포마 없으면 이기는데, 그죠? 아니요, 공포마 진짜 좋아요. 그냥 아크기라고. 아니라 좀 봐봐 좀. 이게 마음들이 이렇게 급해? 뭐 이렇게 급해 마음들이. 이제 말가니스 나온다. 벌목기? <clears throat> 자, 요렇게 하면 이제 좋다. 이러면 이 리븐데어가 있기 때문에 벌목기에서 2개 나오고요. 골렘 2개 나와. <clears throat> 이겼다, 이겼어. 알 죽고. 야, 공포마 어디 갔어? 자, 이제 드로우 해도 돼.
같은 수작 마라.
드로우 한번 해봅시다. 장의사.
우리 안에 망자를 끌어내라.
안 갚음인가? 안 갚으면 안 걸면 되지.
야, 근데 죽어도 자리가 없다잉. 이거 죽어도 나와도 자리가 없네. 나와도 자리가 없어.
승리는 자네 것일세.
<laughs> 아, 이게 아닌데. 하트 셉니다. 공포마가 안 나도 세요. 예. 아, 연승 좋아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공포마가 나와야 되는데.